안녕하십니까? 풍계리미.
야야야야.
예?
너 아가리가리게 뭐이네?
아이고 요즘에 이상한 감기가 유행한다 해가지고.
갓나 새끼 그 싸가지 없게 그 구독자님 보고 계신데 당장 벗으라.
아, 그 실순도 저거 감기 무섭습니다.
야, 오늘 콘텐츠 그 ASMR 먹방이야. 그 아가리가리 끼고서 그도 오이게 먹는다는 거야.
아.
다시 똑바로 인사드리라.
안녕하십니까? 풍계리민철TV의 리민철임도. 오늘 먹을 거는 한우 2 더하기 더하기 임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너 한우 먹어봤까?
이거 한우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.
야, 이거 그 마블링 좀 보라. 이 빛깔, 이 마블링 아주 그냥 끝내준다, 야.
아니, 마블링이 뭔가?
그러니까 그 마블링은 그 많으면 많을수록 불에 구웠을 때 그 링민들이 환자라는 맛.
링민들 말인도?
그래, 링민.
아이고 어째 가면 갈수록 억지를 그렇게.
야, 닥치라오.
예? 그럼 뭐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이거 참. 이야, 이 소리 들리십니까?
야, 림직이 탄다. 야, 야, 갓나 새끼 이거 그 귀한. 그렇지.
이야, 이 참.
야, 요거이 바로 자본주의의 맛이야.
이야, 이 참. 이 사회주의에서는 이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야, 이게 사실 이 굽는 소리가 어디서 들어봤냐 이 생각해봤더니 이거 저희 마식령에서 그 크레모아 설치할 때.
아, 야, 다 그 자꾸 왜 쓸데없는 소리 하네 너는. 야, 이거, 와, 야, 이거 좀 보라. 이야, 야, 다 익었다, 야.
야, 이 다 익었습니다.
피뚝뚝이야, 이. 야, 이거, 이 참.
야, 고맙습니다. 그럼 뭐,
야, 일단은 요거 피뚝뚝으로 한번 맛을 보라오. 양념장이 저렇게 준비돼 있다.
야, 이 참, 이 살짝 찌어가지고 JMT 진짜 조조도 세고만. 야,
야, 리민철이.
예?
너는 어찌 고기는 내가 구웠는데 아가리는 니 아가리만 들어가네. 어찌 먹어보라 소리도 하나 안 하고.
제 먹방인데 이거 뭐 제가 먹은 거지 뭐 그렇게 말합니까?
이 쌍간나 새끼 이거. 야, 너 지금부터 고기 먹지 말라.
예?
너 고기 압수야. 야, 나와보라.
아?
반갑습니다. 리용주 PD입니다. 우리 풍계리 미술TV를 사랑해주셔서 이렇게 한우까지 먹게 되었습니다.
야, 이제
야, 우리 한번 먹어보자.
알겠습니다.
야, 이거 난 피뚝뚝이야. 자본주의를 위하여. 오만이가 생각납니다. 야, 민철이야.
예.
난 오만이가 생각나서 눈물이 다 나온다, 야. 너도 오만이 생각나네?
내 거 다 뺏어 먹어가지고 좀 무리합니다.
이게 간나 새끼야.
명량을 듬뿍 해가지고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지. 맛이 어떠네?
야, 이게 제가 저 수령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기분이랑.
야, 그리고 이것도 구독자님이 보고 계신데 그냥 먹으면 좀 재미가 없지. 그 우리 끝말잇기에서 고기 하나씩 먹기로 하자.
아, 그냥 먹기만 하면 되지 뭐 뭔 말을 합니까?
야, 자, 시작하겠다. 마식령,
령도자
자본주의.
의대하신 구독자.
의대하시는 억지 아니네?
아, 뭐 의대하신 의대 뭐 발음 비슷하지 않습니까? 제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
야야야야야야, 다시 하라오. 풍계리.
리대하신.
이번에는 우리 서로에게 어울리는 그 양념장을 찍어가지고 서로 먹여주는 사내의 우정 다지는 시간을 같이 가져보자.
아, 그냥 소고기 먹으면 되지. 그 왜 자꾸 그 이상한 게임을 하고 그 참.
야, 또 요딴 식으로 하면 우리 조회수 안 나와야.
알겠습니다.
리용주 PD와 리민철이가 서로 얼마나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? 이 갓나 새끼.
예?
그 우리 리용주 PD와 리민철이가 우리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양념장 세트 먹어보. 야, 이거 좀 보시라요.
야,
이제 애들으지 말고 한번 직선에서 먹어보자. 나는 사실 이거 파지래기 있지 않습니까? 파지래기 이렇게 얹어가지고 요래 먹는 곳이 한우 2 더하기 더하기입니다. 이야. 야.
예?
이거 어디 갔네?
다 먹지 않았지?
이 간다 새끼 아가리 벌리라고. 많이 먹으라 너, 리민철이.
야, 역시 형수도 먹는다.
민철이도 많이 먹고 <clears throat> 나도 오늘 잘 먹었다 야.
예?
니 덕분에 아주 포식을 한다 야. 감사합니다.
뭘 쳐다보니 보시란도?
이 고기값 니 봉구 갑을 한 거야.
아, 뭔 소리니까 이거 뭔 소린도? 저 안 먹습니다. 저 안 먹습니다.
야, 이미 결제는 끝났다.
예?
잘 먹었다 민철아. 핵 감사합니다.
아이 갓나 새끼 이거?